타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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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
무기 있는 거 아니야?
아, 총 안 먹었어요, 총 안 먹었어요, 선생님. 총 안 먹었어요. 안 먹어, 그렇지.
너가 운전해.
<laughs> 아, 나보고 운전하라고? 아씨.
총 맞기 싫으면 운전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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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게 여러분들 아무래도 머리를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? 배그에 전술 가방이라는 아이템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전술 가방이 꺼내지만 않으면 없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 전술 가방에다가 뭐 총을 넣든 아니면 근접 무기를 넣든 적들에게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 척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과연 몇 명을 낚을 수 있을지 이번 컨텐츠 도전! 일단 뚝배기랑 조끼는 안 먹겠습니다. 뭔가 그 파밍을 했다라는 티를 내면 안 돼. 그쵸? 아, 이거 후라이팬 하나 좀 있으면 좋은데. 오, 야, 마침 후라이팬 하나 나왔네. 야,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 것 같다, 그죠? 어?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나에게는 엄청난 큰 무기가 있지. 이렇게 꺼내면 돼요. <laughs> 저 사람인데? Hey, hey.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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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. 아, 나 아무것도 없어. 아, 나 아무것도 없어. 아니, 아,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. 자비를. 아, 설마 죽이는 거 아니겠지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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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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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아니, 아이, 예병. 아, 지금 사람. 아, 이거 뒤에 사람만 없었으면. 아, 뒤에 사람만 없었으면은 태워줬을 수도 있거든요? 근데 뒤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급하게 죽인 것 같아. 아, 의상 체인지 하세요. 귀여운 걸로. 아, 귀여운 걸로. 와, 너무 사랑스러운데? 너무 러블리한데? 아, 누군가 좀 와가지고 나 좀 태워주고 갔으면 좋겠다. 예? 이렇게 춤추고 있을 때 히치하이킹 누가 좀 해줬으면 좋겠어. 죽여버리게. <laughs> 여기가 딱 명당일 것 같은데? 쏘지 마세요, 쏘지 마세요, 쏘지 마세요. Hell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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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 friend, hello friend, hello, hello. Follow, follow you, follow you. Hey, follow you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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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태워주세요, 태워주세요, 태워주세요. 아, 태워주세요, 선생님. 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아, 좀 태워주지. 아, 네, 태워주지. 아, 눈치 오지게 빠르네. <laughs> 아니, 눈치 오지게 빨라요. 아, 아니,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데, 나 지금? 뭐가 보이나, 지금? 어? 뭐가 보여? 아, 개아깝네. 아, 복장 때문에 그런 거라고요? 아, 복장이 뭔가 사이코패스 같았나?
총소리 들린다. 총소리, 총소리. 차 옵니다, 차 옵니다, 여러분들 차 옵니다. 자, 댄스. <laughs> 자, 고라니, 고라니 하면 안 되고요. 선생님, 고라니, 고라니 no, 고라니 no, 고라니 no. 아니, 그냥 간다고요?
저 사람 왜 총이 없는 거지?
<laughs> 제가, 야, 살짝, 살짝 약간 뇌정지 한번 온 것 같은데, 지금. 브레이크 등 들어왔거든요, 방금? 나 쏘냐, 설마? 나 쏘냐? 쏘지 마세요, 쏘지 마세요. 선생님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아, 선생님, 쏘지 마세요. 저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. 저 아무것도 없어요. 저 살려주세요, 선생님. 살려주세요. 태우세요, 태우세요. 야, 나 누가 나 쏜다, 나 쏜다. 나 쏜다. 야, 태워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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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태워주세요, 선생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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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어이, thank you. 자, 전속력으로, 전속력으로. 야, 전속력으로 가, go, go. 자, 칼 꺼낼 준비, 칼 꺼낼 준비. 자, 칼 꺼낼 준비. 하나, 둘, 대가리, 대가리. <laughs> 야, 개꿀. <laughs> 자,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예, 이런 손석구를 보았나. 예, 손석구요? 너 납치된 거야. 이래서 착하면 손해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세상에 착해지면 안 된다니까, 이거. 아무도 믿어서는 안 돼. 절대 여러분들 그 히치하이킹 그거 해주지 마세요. 자, 이번에는 막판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막판. 야, 뭐야? 야, 뭐냐? 야, 가둬놔, 가둬놔. 아니, 안 갇혀? 야, 타입! 타입! <laughs> 야, 조졌다. 아니, 가둘라 그랬는데. 에헤이. 아니, 납치돼 버렸네, 이거. 나 납치된 거야. 아, 이분 운전 왜 이따구로 하죠? 어? 이분 운전 이상해. 아니, 음주하셨나? 오요! 오요, 타타타타타 타임! 타임, 왜 내가 맞냐? <laughs> 아, 내가 맞았네, 이런 젠장할. 하, 이거 곤란하네, 이거. 선생님, 여기서 적당히 내려주세요. 뭔데, 갑자기? 먼저 간다면? 먼저 간다면? 먼저 간다면? 절로 가네? 너 뒤졌다? 오, 여기 오토바이 있음? <laughs> 과연 살아서 나갈 수 있을 것인가? 과연?
아나 오늘 의상 예뻐요.
잠시만요. 일단 전술 가방에다가 쇠지다 숨겨놔. 내가 이제 무기가 있는지 모를 거야. 선생님, 이리 오세요.
<laughs> 갑자기 납치가 돼버렸어? 너 납치된 거야? 아, 이거 근데 얘를 어떡하지? 얘 어떡하냐 이거? 이거 자동차에 같이 태우면 좋은데? 야야야, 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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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다. 오케이? <laughs> 야, 차 타고 가 그냥. 어? 차 타고 가. 운전. 야, 너가 운전해. 너가 운전해. 너가 운전해. Hey you. 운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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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전. 야, 야, 타 타 타 타. 아이씨. 차 킹받네 저거. 아, 이거 죽일라 그랬는데 이거 눈치 이렇게 오지가 빠르네 이거. 아, 아깝다. 잡았어야 되는데. 야, 멈춰봐 멈춰봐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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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야, 이거 열심히 활용해야 돼?
저놈 유혹해서 잡으면 10,000원.
<laughs> 예, 아, 유혹해서요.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. 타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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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
무기 있는 거 아니야?
아, 총 안 먹었어요. 총 안 먹었어요 선생님. 총 안 먹었어요. 안 먹어. 그렇지.
너가 운전해.
<laughs> 아, 나보고 운전하라고? 아씨.
총 맞기 싫으면 운전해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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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게 여러분들 아무래도 머리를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운전하다가 칼 딱 꺼내서 4번 자리로 이동한 다음에 칼로 때리기. 오케이. 일단 전속력으로 달려. 일단 전속력. 자, 운전하다가 칼 꺼내서 대가리? <laughs> 자, 잡았습니다. 자, 아, 복수했네 이거. 내가 지금 무기가 없는 줄 알았을 거야. <laughs>
아 키키키윽 너무 웃겨요 나이스.
아, 블랙캐치님 감사합니다. 이거 만원 감사해요. 예헤이. Hello.
뭐야, 총을 안 들고 있네.
자, 또 한 명의 희생자가 오고 있군요. 자, 과연 당할 것인가? 과연? <laughs> 자, 또 한 번의 희생자. <laughs> 자,
설마 총 있는 거 아니겠지?
No weapon. 차에 탈게요. 차에 타죠. <laughs> 아이고, 본인의 운명도 모른 채, 예, 미리 안타깝게 됐습니다. 대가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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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예, 안타깝게 됐습니다. 예, 선생님. 예, 다시 무기 넣어놓고요. 이번에 또 누구를 잡을까? 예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 한 명 더. 자, 한 명 더 낚이나요? 선생님? 선생님 어디 가시나요? 저 여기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해봤는데 어떻게 저기 재밌으셨습니까, 여러분들? 만약에 재밌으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